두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두 칸, 두 칸, 두 칸, 한 칸. 어, 이게 뭐지?
응?
어, 네, 되네요.
되죠? <laughs>
이게 머릿속에 아, 약 안 먹은 지 한 시간이 됐구나.
음. 음.
그게 박혀 있어서 그런가 봐요.
그렇죠? 떨리는 것도 많이 없죠, 지금?
네. 이 정도면 뭐,
음.
응? 이거는 쉬워요, 두 칸짜리는.
자, 이제 계속 한 칸씩 갈게요. 한 칸씩. 박자 맞춰서요.
틱, 틱, 틱.
어렵지만 박자 맞춰서 어깨 조금 펴고. 네, 돌아서. 어우, 회전 좋아요.
아기자, 했는데, 이렇게.
네, 지금 쫑쫑쫑 하나도 없었어요.
약간, 예. 좀 안 될 때는 내가 알아서 여기에다
음흠. 음흠.
어깨를 펴볼까요?
네, 고개를 좀 들으셔야 돼요. 더 뒤로 고개를, 어깨를 조금 뒤로 뽑을까요? 어깨를 조금만 이렇게.
네.
오케이, 오케이, 그렇죠.
이렇게.
내가 좀 뒤로 자빠졌다 할 정도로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그렇죠. 어깨 조금 펴고.
하나, 둘, 셋, 넷.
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박자도 잘 맞고. 그래서 이제 되게 천천히 걸을게요. 조금씩 걸을게요.
조금씩이요?
네.
조금씩은 힘든데?
조금씩, 아니 더 조금씩, 반, 반씩. 그렇죠. 밑에 보지 말고 그냥 걸으세요.
너무 잘 걷지 않아요? 다리가 좀
혼자, 혼자 칭찬하고.
칭찬받으면 또 금방 못해.
그러니까요. 더 천천히. 더 천천히. 그렇죠. 더 천천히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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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천천히. 가능하잖아요?
네.
가능해요?
가능하네요?
네.
뭐야.
섰다가 다시 와도, 예, 더 조금씩. 그렇죠. 좋아요. 칭찬.
쭈쭈쭈 안 했죠, 이거?
네, 지금 안 하고 있어요. 살짝 느낌은 있는데요. 괜찮아요.
보폭을 얇게 하면은 쭈쭈쭈가 돼버려요.
음. 네, 조금씩 하려고 살짝 살짝 시동을 거는데 나쁘진 않아요.
네. 네.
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.
이겨내야 되죠.
오케이.
다시.
그렇게 해보세요.
천천히 조금씩. 그렇죠.
어,
네.
되네요?
네, 지금 안 그러고 있어요.
네.
벌써 이겨냈잖아요.
네. 어깨도 자연스럽고요.
뭐, 한, 저기 열 바퀴는 돌아야 되는데, 한 번 하고 그걸 잡으면 어떻게 해요?
아, 찝찝지가 않네요. 어, 되네요.
더 할 필요 없겠죠?